학위 취득 예정자도 지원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 꼭 상담학이나 심리학, 즉 관련 학과 학사 학위가 있으셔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학점은행제 학점은행장 테리쌤입니다. 오늘은 상담심리교육대학원 양성과정에 진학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공립 초중고등학교에서 학교 상담교사로 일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꼭 전문상담교사 이 급 교원 자격증을 취득을 하셔야 하세요. 그런데 이걸 취득을 하기 위해서는 어, 관련 학과 학사 학위도 취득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상담심리교육대학원 양성과정으로 진학을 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진학을 하기 위해서는 준비를 해야 되는 과정들도 있고 또 많이 중요한 정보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상담심리교육대학원 양성과정에 진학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내용들이 무엇인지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질문하시는 내용들을 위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다뤄보려고 하는 내용은 바로 상담심리교육대학원 양성과정 폐지에 관한 내용입니다. 아마 이런 내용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상담심리교육대학원 양성과정 폐지는 사실이 아닙니다. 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시고요. 어, 왜 그런지 자세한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한번 따로, 어, 한번 영상을 또 만들어 볼게요. 오늘은 그냥 일단 좀 결론만 전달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어, 근거가 없는 이야기고요. 지금도 많은 학교들이 이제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학령 인구 감소나 이런 것들 때문에 좀 티오를 줄이고 뭐 이제 모집을 안 하는 학교들도 있기는 하지만 아직까지 많은 학교들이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담심리교육대학원 양성과정 폐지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세요. 그럼 두 번째로 살펴볼 내용은 바로 전문상담교사 일 급과 이 급입니다. 어, 일 급과 이 급이 있다는 걸 많이 보셨을 텐데요. 그럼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내가 교원 자격증 어떤 종목이건 상관없이 교원 자격증이 전혀 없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 급부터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문상담교사 이 급 과정으로 진학을 하셔야 하시고요. 이 급을 취득을 하기 위해서는 관련 학과 학사 학위가 꼭 있으셔야 하시고, 그리고 상담심리교육대학원 양성과정 이 급 과정으로 진학을 해서 졸업을 하시면 석사 학위와 함께 전문상담교사 이 급 교원 자격증을 발급받으실 수가 있으세요. 자, 그러면 전문상담교사 일 급은 누가 어떻게 취득을 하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문상담교사 일 급을 취득을 하기 위해서는 꼭 교원 자격증이 필요해요. 어떤 종목이든 상관이 없고요. 내가 교원 자격증을 취득을 하고 나서 삼 년 이상의 교직 경력이 있으면 됩니다. 기간제 이상의, 어, 경력이 있으시면 되세요. 이런 경력이 있으시면, 어, 상담심리교육대학원 양성과정에서 일 급 과정으로 진학이 가능하세요. 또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급과는 다르게 심리학 학위가 없으셔도 되세요. 심리학 학위 대신 단, 어, 교직 경력이 삼 년이 필요하신 거죠. 이렇게 교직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일 급 과정으로 지원을 해서 졸업을 하시면 일 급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어, 나는 교원 자격증이 없고 또 교직 경력이 따로 없다라고 하시는 분은 심리학으로 학사 학위를 취득을 하시고 상담심리교육대학원 양성과정에서 전문상담교사 이 급 과정으로 지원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그 학교별로 이 급이 있고 일 급이 개설된 곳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 급 없이 일 급만 개설된 학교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 학교에 지원하려고 하는데 이 학교에 꼭 이 급이 개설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셔야 하는 거죠. 어, 세 번째로 상담심리교육대학원 양성과정 지원 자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담심리교육대학원은 이제 석사과정이잖아요. 그래서 지원하시기 위해서는 꼭 학사 학위가 있으셔야 되세요. 학위 취득 예정자도 지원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 꼭 상담학이나 심리학, 즉 관련학과 학사 학위가 있으셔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조건은 어떤 학교 간의 공통적인 지원 자격이고요. 그리고 또, 어, 학교별로 좀 차이가 있는데요. 그 전공 안에서 또 내가 몇 학점을 이수를 했느냐, 또 어떤 과목을 이수했느냐, 이런 부분들 학교마다 좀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양대학교 교육대학원 한번 모집 요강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공 과목을 삼십육 학점 이상 이수를 해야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음, 꼭 전공으로 표기가 된 과목들이 이제 삼십육 학점이 넘어야 하는 거죠. 그리고 성적도 중요해요. 성적이 칠십 점을 넘은 것들만 인정을 해줍니다. 정리를 하자면 어떤 과목을 들었느냐는 중요하지는 않고요. 그냥 성적 증명서 상에 전공으로 표기가 되어 있는 학점이 이제 칠십 점이 넘고 삼십육 학점 이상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이렇게 요건을 갖추어야지만 이제 지원이 가능합니다. 어, 이렇게 한양대학교 교육대학원처럼 뭐 전공 삼십육 학점 이상, 어, 이런 경우는 과목이 중요하지가 않죠. 그런데 또 어떤 학교들은 어떤 과목을 들었냐도 중요하게 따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인하대학교 모집 요강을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인하대학교 교육대학원 모집 요강을 보면 전공학점을 삼십 학점 이상 이수를 해야 돼요. 이게 학교마다 좀 다르죠. 한양대는 삼십육 학점인데 인하대는 삼십 학점이에요.
그리고 또 중요한 점이 입학 원서를 제출하기 전에 어, 전공 삼십 학점을 인정받을 수 있는지 해당 전공 사무실에서 필히 확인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그냥 내가 이제 학부에서 심리학 전공을 했고 전공학점이 삼십 학점이 넘는다고 해서 다 지원이 가능한 게 아니라 어, 내가 대학원에서 인정해주는 과목들로 삼십 학점 이수를 해야 하는 것이죠. 이렇게 인정을 받아야지만 지원이 가능한 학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학교들은 어, 단순히 전공 학점만 채워진다고 되는 게 아니라 어, 교육대학원에서 원하는 그런 과목들로 수강을 해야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인하대처럼 어, 단순히 전공 학점만 채우면 되는 게 아니라 특정 과목을 인정받아야 하는 경우가 좀 어렵습니다. 어, 그런데 이런 학교들이 어떤 과목을 들으면 되는지 그 과목 목록을 이렇게 정리해서 알려주면 참 좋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학점은행제로 심리학 학위를 취득을 한다라고 할 때 고민이 되잖아요. 그래서 뭐 이런 경우는 이제 그 학교 사이트에 들어가서 전공 과목 목록표를 보거나 혹은 전문상담교사 이 급 기본 이수 과목에 있는 과목들을 고려를 해서 이제 수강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래서 내가 이제 상담심리교육대학원의 양성과정 지원한다라고 하시면 어, 내가 희망하는 학교에 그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꼭 모집 요강을 보시고 전공 학점만 채우면 되는지 아니면 어떤 특정 과목을 이수를 해야 하는지 그 부분을 꼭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그래서 어, 전문상담교사 이 급 양성과정은 어떤 학교에 개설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 학교별로 지원을 하기 위해서는 뭐 전공을 몇 학점 이수를 해야 하는지, 또 어떤 과목을 이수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잘 정리를 해두고 있습니다. 어, 뭐 직접 교육대학원에 전화를 해서 문의를 해보기도 하고요. 또 수많은 제 학생분들이 이제 지원을 하셨기 때문에 또 그런 부분들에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잘 정리를 하고 있고요. 또 새롭게 이제 학생분들이 문의가 오시면 그 기준을 보고 또 거기에 맞춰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내가 학교 상담 교사가 되고 싶은데 학부에서 이제 다른 전공을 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학점은행제로 심리학 학위를 취득을 하고 상담심리교육대학원 진학을 희망을 하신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세요. 그러면 제가 학교별로 또 어떻게 준비를 해서 심리학 학위를 취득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상담심리교육대학원 입학을 위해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함께 자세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